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보통 학원들이 좀 어수선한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카페 같아요. 이쪽 벽이.
그거 우리 하나은행인가? 광고 찍었잖아.
네.
나왔나? 그래서 옛날에 그 광고 여기서 찍었어요.
광고?
빌려가지고 하나은행? 하나카드? 뭐, 네, 거기서
저도.
저 몇 시?
이뻐가지고. 그 돈 벌었잖아. 그런 거 얘기해야지.
알았어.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알았어.
이제 여기에는 이제 뭐 워킹, 체중 이동, 또 posture 이런 얘기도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뭐 다른 선생님들도 많이 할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질문하고 싶어요.
네. 네.
시선.
네.
시선.
네.
여자의 시선, 남자의 시선, open hip twist, pan hockey stick에서 시선을 처리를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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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뭐 여성 먼저 하실 거예요?
아니, 같이
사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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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시선은 사실 약간 저는 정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여자 시선 먼저. 예, 지금 남자를 보죠? 예.
네.
일단은 저희가 매니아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 남성을 일단 보고 가서 hip twist 나가시는 쪽 봤다가 팬은 우리 여기 앞에 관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바깥쪽을 보시고 다시 남성, 남성.
예. 네. 안 보고. 관객을 봤네요. 네. 네. 여기까지 남성 보고, 다시 남성.
네. 그러니까 시선을 여러 군데 보는 것보다는 저희가 뭐 남성 또는 바깥쪽 이렇게 봤을 때 조금 더 상체가 정리된 모습을 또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예. 네.
막 이제 여러 군데 보시는 것보다는.
아까 명진우 선생님이 스토리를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 스토리가 여성의 시선에 달려있기도 하네요.
네, 네.
여성의 시선을 어떻게 봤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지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 스토리를 이제 저희가 얘기한 이유는 이제 자세 때문에 얘기를 한 거지만, 왜냐면 너무 다가가거나 너무 이제 싫어하는 듯한 느낌이 나거나 막 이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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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통 하는 통합 루틴에서 이제 forward, backward, 뭐 사이드 이렇게 배우잖아요.
네.
우리가 앞으로, 뒤로, 옆으로.
네. 네.
사실은 그 연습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연습을 안 하니까 시선이 어디 둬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네.
우리가 옆이라는 개념이 생기려면 시선 정확히 앞을 보고
네.
네.
있어야 발을 옆으로 뻗었을 때 옆으로잖아요.
네.
근데 옆으로 연습한다고 하시면서 다 이렇게 연습해요.
네. 시선까지 옆으로. 네.
이거 옆이 아니잖아요.
아, 네.
내가 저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많이 본 것 같네요. 네. 제가 오늘 파티에 갔는데 앞에 있는 여자가 그렇게 했어요.
네.
<laughs> 네.
아니, 왜냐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부끄러워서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혼자 막걸리 한 잔 하신 것 같았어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릴.
그래서 시선 처리를 잘 못하니까 이제 뭔가 어색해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아까 그랬잖아요. 초보 때는 우선 순서하기 또 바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순서하시고 계신 거지 너무 이 시선에 의미를 두시면 <laughs> 이제 좀 이제 마음을 상할 수도 있으니까.
네. 아니요, 의미를 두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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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자 시선 방금 봤는데 남자 시선에 대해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선 처음에 open hip twist라서 오픈 포지션에서 앞으로 나가시는데 이 남성분들이 여성을 얼굴 쪽을 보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보시거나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이제 잘못된 거예요.
예. 네. 그냥 잘못돼 보이네요.
이건 저도 네, 잘못됐어요. 근데 이제 얼굴은 이렇게 보는데 한쪽 눈만 보시거나 여기 앞에서 보시면 귀가 하나만 보여요.
네. 예. 예. 네. 예.
제가 두 귀가 보여야 되는데 두 귀가 보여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정면으로 응시하라고. 예.
네네, 정면으로. 근데 이제 여기 여성이 부담스러운 거죠. <laughs> 네.
아니, 부담 안 느끼는 것 같아요. 이 앞에 있는 게.
네, 아니 보통 이제 남성들이 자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네, 생각을 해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포워드니까 그대로 있으셔야 돼요.
예.
몸 쓰다가 이렇게 돼요.
네.
몸 쓰다가. 네, 그대로 있으셔야 되고, 당연히 backward니까 backward라는 개념도 내 눈은 정면을 보고 계셔야 돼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트위스트를 할 때 얼만큼 돌 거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여성을 이제 스토리상 먼저 여성을 보내는 사람도 있고, 자, 응시하다가 여성이 좋다가 나중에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좀 이제 좀 내가 좀 숙련자다 그러면 탁 여성한테 시켜놓고 나중에 여성 간 거 딱 보고 저는 또 제가 잘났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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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방금 이 감정은 제가 처음 느껴봤는데, 굉장히 나쁜 남자인데 매력이 있었어요.
네. 네네네, 이게 상남자 스타일이죠. 네, 그래서 여기서 살짝 해놓고 아, 할 수 있고, 제가 이거 별로 소리 안 좋아하는데 제가 지금 저도 모르게 소리를 냈네요.
네. 예.
나쁜 남자라서.
아, 원장님 다 그렇죠, 뭐.
네, 지금 좋은 남자는 네, 네, 이렇게요.
네. 좀 더 자상해.
근데 여기서 조금만 잘못하면 집착남이 됩니다.
예. 예. <laughs> 네네. 한 번도 안 놓고 계속 쳐다보고 있는 사람.
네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듯 하지만 안 보시는 분도 계세요.
예, 여자 도망가겠어요. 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자꾸 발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보는 듯 하지만 안 보는 거예요.
네. 네네.
이것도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건 좀 부끄러워서 많이 그러기도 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다.
네.
이거를 남들한테 들으면 기분이 나쁘지만 이렇게 이제 저희 이렇게 채널을 보시다가 아, 나도 혹시 저렇게 추진 않았는가 반성을 한 번쯤은 해봐야 돼요.
네. 네.
쑥스러워서 그럴 수 있으니까.
이 발 동작은 같았는데 시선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서 춤이 훨씬 세련돼지고 그렇지 않고가 결정이 되기도 하네요.
네. 네. 네네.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시선을 하라고 가르쳐 줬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라 라고 가르쳐 줬는데 부끄러워서 못 쳐다보는 남성에게 어떻게 조언을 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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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부끄러워서 못 쳐다보는 남성.
네, 보통 여자 눈을 봐야 되잖아요. 한 눈만 보면 안 되고 두 눈을 같이 보라고 그랬잖아요.
네네. <laughs> 네.
그런데 이게 쑥스러워서 못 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그럴 때는 정확히 원래 한 눈을 보라 그래요.
예.
두 눈이 아니라.
아, 네.
두 눈이 아니라.
하나. 아, 그래. 두 눈 보기도 어렵네요.
네, 두 눈 보기 어려워요.
네.
왜냐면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한 눈만 보라 그래요.
네. 약간 초점 없이 두 눈을 볼 수는 있겠네요.
그러면, 네, 그러면 사실 여기 어딘가를 대충 보고 있는 건데 내 눈은 모아져요, 그러면.
예. 네.
그래서 되게 얼굴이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한쪽 눈을 보고 이렇게 추시다가 이제 보통 옆이나 혹시 뭐 대각선, 뭐 뒤, 앞 이렇게 배웠을 때는 시선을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셔라.
네. 네. 네.
네, 그 전에는 우선은 다 forward backward는 시선이 정면 응시가 정답이니까.
네. 네.
네.
두 분은 워낙 일찍부터 파트너하고 춤을 추고 눈을 시선을 맞추고 전혀 어색함이 없죠. 그런데 이게
저희 둘은 얼마 오늘 처음 맞춰가지고 <laughs> 그래도 잘 쳐다보고 있잖아요.
아, 네. <laughs> 아, 네. 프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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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예. 연기자가 연기를 하는데 부끄러워하면 안 되니까.
네, 네, 네.
예.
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춤을 배우지 않은 사람들이 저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춤을 추면 두 사람이 사랑에 싹 트지 않을까?
네. 네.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결혼하신 두 분은 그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랑이 싹 트기도 합니까? 눈을 보다가?
그건 어느 세상을 가든 그 사람의 성향이라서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고요.
예. 아, 네. 명진우 선생님이 수업하는 여자 회원이 명진우 선생님이 그렇게 쳐다보면, 그윽하게 쳐다보면 사랑에 빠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춤을 배우는 그 시간만이라도.
한 명도 그렇게 저한테 뭐, 제가 둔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한 명도 그렇게 <laughs> 오신 분이 없으셔가지고, 네, 저는, 네, 단 한 명도요.
네. 아, 네. 예.
그럼
이제까지.
예?
<laughs> 선생님께서는
네, 저요?
있으셨군요.
아니요.
그윽하게.
아, 저도 프로입니다.
그래서 혹시 사고 나실까봐 안 쳐다보신 거 아니세요?
<laughs> 저 안 프로입니다. 예.
아, 네. 그러니까, 아, 네, 네.
그런데 제가 연희 선생님하고 지금 룸바를 이렇게 시선을 맞추고 춤을 추면은 저도 사랑에 빠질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아.
예.
네.
예, 이주윤 선생님은 이걸 안 봐야 되는데 사랑에 빠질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네.
농담이었습니다. 아무튼 사랑에 빠질 것 같은 눈으로 쳐다보면서 춤을 춰야 완성도가 높아지네요, 춤이.
네. 네.
음.